안녕하세요. 오토지엘입니다. 오토지엘 이번 영상은
2023년 10월
기아자동차 예상 납기입니다.
본 납기는 고객 상담을 위한 참고용입니다. 실제 납기는 더 빨라질 수도 있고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먼저 시작하기에 앞서 저희 오토지엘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먼저 모닝입니다. 모닝은 전사양 3에서 4주 걸리고요.
레이 가솔린은 5에서 6주, 레이 그래비티는 3개월 반 걸립니다. 레이 전기차는 4에서 5개월입니다. K3 전사양 2에서 3개월 걸립니다. K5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두 7에서 8주 걸립니다. K5 LPG 일반과 렌터카 모두 7에서 8주입니다. K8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모두 4에서 5주입니다. K8 LPG 일반과 렌터카, 택시 모두 7에서 8주입니다.
K9
K9 전사양 5에서 7주 걸립니다. 니로 플러스 전사양 5에서 6주 걸립니다. 니로 하이브리드 6에서 7주 걸리고요. 니로 전기차는 5에서 6주 걸립니다.
EV6 전사양 4에서 5주 걸립니다. 셀토스 1.6 터보 가솔린은 3개월 걸리고요. 2.0 가솔린은 한 달 반 걸립니다. 스포티지
스포티지 가솔린 5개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도 5개월입니다. 스포티지 디젤은 2에서 3개월이고요. 스포티지 LPG는 5개월입니다. 쏘렌토 가솔린 2달에서 3달 걸리고요. 쏘렌토 디젤도 2달에서 3달 걸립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11개월에서 12개월 걸립니다. 모하비 전사양 5에서 6주 걸립니다.
EV9, 에어, 어스, GT라인 3에서 4개월 걸립니다.
카니발 가솔린과 디젤 그리고 하이리무진까지 모두 4에서 6주 걸립니다. 카니발 11인승은 주문 제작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납기는 2개월입니다. 카니발 즉시 출하 가능한 재고가 많이 있습니다. 만약 비선호 사양일 경우에는 2달에서 3달 정도 추가 납기 소요됩니다. 봉고3 디젤 2023년 11월에 생산이 종료됩니다. 봉고3 디젤은 LPG로 엔진이 변경될 예정입니다. 봉고3 전기차, 특장차를 포함해서 2에서 4주 걸립니다.
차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고 차량 구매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오토지엘로 문의주세요.
고객님에게 딱 맞는 100% 맞춤 견적, 24시간 무료 상담, 오토지엘 032-566-7779, 032-566-7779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